초고화질과 혁신을 담은 Lenovo Xiaoxin Pad Pro 12.7 태블릿을 소개합니다. 영상을 보거나 게임을 할 때 화면이 끊겨서 불편하셨던 경험 혹시 있으신가요? 또는 선명하지 않은 화질 때문에 눈이 피로하셨나요? 그런 고민은 이제 그만두셔도 됩니다. 이 태블릿은 144Hz의 높은 세로 고침 빈도로 모든 움직임을 매끄럽게 전달합니다. 게다가 2.9K 해상도를 지원하여 눈부시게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더욱 풍부한 시각적 경험으로 영화나 게임을 마음껏 즐기세요. 새로운 차원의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Lenovo Xiaoxin Pad Pro 12.7으로 새로운 디지털 life를 시작해보세요. 눈에 피로감을 주는 화면 전환이나 느린 앱 실행 속도로 스트레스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그런 불편함에서 벗어날 시간입니다. 샤오미 레드미 패드 SE 8.7은 부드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하는 태블릿으로 90Hz의 놀라운 화면 주사율 덕분에 시각적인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이와 함께 미디어텍 헬리오 G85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있어 애플리케이션 실행이 신속하고 원활하며 답답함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성능을 보장합니다. 다양한 앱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도록 구글 플레이를 완벽하게 지원하니 안드로이드 태블릿의 장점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경험과 만족스러운 디지털 life를 원하신다면 선택은 분명합니다. 샤오미 레드미 패드 SE 8.7로 그 시작을 함께하세요. 성능과 배터리 모두 잡은 10인치 태블릿을 찾고 계신가요? 태블릿 속도가 느려서 답답했던 경험, 저장 공간 부족으로 원하는 파일을 지우는 불편함, 그리고 금방 닳아버리는 배터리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죠? 이제 그런 걱정은 뒤로 하셔도 됩니다. PRITOM TAB11 태블릿이 있습니다. 이 모델은 강력한 옥타코어 프로세서를 장착해 멀티태스킹이나 고사양 앱 사용 시에도 끊김없이 부드럽게 작동합니다. 게다가 128GB의 넉넉한 저장 공간으로 더 이상 중요한 파일을 삭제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루 종일 사용할 수 있는 8000mAh 대용량 배터리 덕분에 장시간 작업이나 엔터테인먼트도 문제없습니다. 지금 PRITOM TAB21로 새로운 차원의 tech 경험과 편리함을 만나보세요.